잘 갔다 와, 얘들아. 노아 bye. 미아 bye. 탔어, 탔어.
네.
맨 뒤쪽에 아니네. 에이구, 가자. 갑시다요.
이게 fresh full ham 넓적다리 부분인 것 같아요. 이걸 한번 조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휴, 되게 실하네. 자, 고기 내놓고, 이야, 털도 있네 여기. 뼈도 있고. 자, 고기 약간 족발 느낌으로 해보려고 그러는데 모르겠네. 자, 그리고 간장이 있네. 간장을 좀 넣고. 자, 그 다음에 바비큐 소스. 이게 족발 느낌도 아니면서 아무튼 간에 바비큐 소스. 자, 그리고 겨자. 허니머스터드 겨자거든요. 한 4개, 5개. 왜? 그리고 후추. 후추. 후추가 없네. 후추. 다시 후추. 후추, 후추. 많이. 아유, 더 해야 돼. 자, 소금 좀 넣고. 자, 매운 양념 만능. 이것도, 어휴, 고추장을 넣을 생각이 없었는데 넣어봅시다. 자, 그 다음 미림, 생강 좀 간 거, 후추를 좀 넣어야 되는데. 자, 그리고 콜라 좀 넣고, 아까 생강을 좀 넣긴 했어도 생강가루 또 많다. 생강가루 잼. 그리고 안 나와? 오이, 양파가루. 아이고, 양파가루 좀 많이. 그리고 garlic powder 좀 적당히.
자, 그럼 칠리 파우더 적당히. 자, 요리 이파리도 딱 두 개 있네. 두 개 넣고. 자, 오레가노, 오레가노, 오레가노. 향 잡으려고 적당히. 그리고 타임. 이게 무슨 향을 잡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적당히. 이렇게 해서 여기 설탕을 좀 둘까? 자, 이렇게 해서 slow cooker 같은 걸로 아닐까? Slow cooker로 하면은 너무 오래 걸리나? 자, 아무튼 먹다 남은 쇠주가 있었네요. 또 쇠주 한번 싹 해주고, 자, 이것저것 다 때려놓고 한번 이걸로 뚜껑 어디니? 뚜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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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se. 인스턴트 팝으로 slow cook 할까? 어디 갔어? Slow cooker 6시간이나 걸려? 에휴, 됐다 그냥. 키범 아닌데? 그냥 누르면 되는 건가? 아무튼 6시간 후에 그럴걸. 6시 후에 6시간 후에 만나겠습니다. 이것저것 막 다 때려놓고. <laughs> 지금의 순간. 아우, 그게 slow cooker로 어디 갔어? 요걸로 했다가 이거를 5시간인가? 했다가 하룻밤을 잤는데, 아니야, 지금 나 <laughs> 영상 찍는 거야, 고추장 씨. 근데 안쪽은 익은 것 같은데 겉에 쪽이 안 익은 것 같아서 밑으로 해놓고 35분을 하고 지금 39분이 지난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압을 뺐고, 자, 한번 봅시다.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 아, 또 여기는 또 이거 slow cooker 이렇게 꽂아야 된다네요. 여기다가 이렇게. 에이구. Oh my God. Look at this. Oh my God. 우후. 오, 아까보다 훨씬 어디 보자. 야들야들, 이거 겉에 있는 거는 야들야들 안 할 것 같아. 그래도 한번 먹어볼까요? 오, 보글보글 보글보글 한번.
<coughs> 빡빡한데? 껍데기도 안쪽에 좀 뒤집어서 좀 담가져 있던 부분은 어디야? 확실히 맛있네. 애들 오면 좀 이따가 아이고 장조림 맛도 나고 매콤도 하면서 아주 효자템이야, 효자템. 인스탄트팟. 이게 모르는 사람들은 있지만 한번 쓰고는 계속 쓴다는 아주 good good good. 고추장 씨가 알아서 차려 먹는 중. <laughs> 플레이팅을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그거 보니까 너 말대로 소스를
간단. 응.
너무 진하게 해서 뿌리면 되는데 지금 진하지 않으니까 찍어 먹으려고 이렇게 놔뒀고.
잘했네.
응.
목소리는 마팅이가 가가지고 정말.
그리고 돼지고기는 꺼내서 찢었어.
응. 잘했어. Enjoy 하도록 해. 마누라가 했어. 이거를 소스를 좀 빠글빠글 끓여가지고 좀 걸쭉하게 하면 진짜 맛있을 것 같지? 응? 예.
해, 말만 하지 말고.
아, 나 지금 편집해야 돼. 애들은 그렇게 해서 줘야지, 저녁 때. <laughs> 알아서 먹어. 나 편집해야 돼, 고추장씨. 아, 근데 이거 슬로우 쿠커래. 인스턴트밥 짱이다. 아줌마들이 왜 이렇게 환장들을 하시는지 이 아줌마도 환장하겠구만. 아, 짱이네. 어쨌든 good.
꺼져 먹.
어우, 김 꼈네. 아이, 안타깝네. 영상을 찍으려고 그러면 탁 해놨는데.
벗겨줘? 살짝 하면 되지 뭐 그걸 바꿔.
살짝 안 움직이게. 내가 잘하는 거. 그렇지. 다 까지 말고. 옳지. 자, 이게 뭐지? 내가 뭐 했지, 이거? 뭐. <laughs> 나 이거 뭐 한 거지? 골뱅이.
골뱅이 무침.
그치, 골뱅이무침. 아, 해서 이거, 우리 옆집 밥마실 갔다 올게. 이거 다 뭉개졌네. 아, 예쁘게 해놨는데.
엄마. 그래, 저기 그 뭐지?
응? 나의 매력이야.
그래, 원래 미의 최고는 맥심이야.
어이없어. 가자, 가자. 아, 자, 밥마실 갑니다. 짜자잔. 마다 넘어가서 어떡해? 응? 취향취향. 국물 흘러. 잘 들어. 아, 진짜.
아, 진짜 잔소리쟁이. 아, 진짜, 씨.
아우, 진짜. 아줌니 신중을 기해서 또 했단 말이지.
아, 내가 장모님하고, 어?
<laughs>
대화를 한번 해야 되겠어.
시커매서 얼굴이 안 나와. 우리 엄마랑 대화를 해서 못 잘 건데 이미 십몇 년을 살아놓고서 뭐 빼도 박지도 못하는 것을. 응? 아이고 힘들어. 되게 무겁네 이거. 나는 왜 이렇게 국수양을 못 맞힐까?
보험약은 맞죠?
<laughs>
이게 말이 좋아서 손이 큰 거지. 그건 한마디로 너는 양을 못 맞추는 거야.
<laughs> 아, 시끄러워, 씨. 아, 진짜.
너는 좀 학습이 안 되는 스타일이야.
이거 다 먹으면 어떡할 거야?
어?
다 먹으면 어떡할 거야?
아, 그거는 잘 먹는 거고 양 조절을 못하는 건 못하는 거지. 어?
아이씨. 시끄럽소, 그 취향 씨. 아, 되게 무겁습니다. 아, 힘들어.
너는 구글하다 끓여도 한 대접을 끓여가지고 한 달을 먹고 말이지. 어?
뻥도 무슨 한 달을 국을 먹어. 말 같지도 않아요, 진짜. 아휴. 끝!